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패티김 가수 노래 가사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런데 외람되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 없이는 못 사시는 하나님 같아요. 왜냐하면 전혀 도움될 것 같지 않은 죄인들을 위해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성경의 하나님은 당신 혼자서 세계의 모든 역사를 또 천체의 모든 것들을 운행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를 써내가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지만 굳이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사백여 년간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가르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은, 그런 전능하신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라면은 그깟 모세 없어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모세를 부르셔서 연약하디 연약한 인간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신다는 것, 참 그게 놀랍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장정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게 먹고 부스러기가 열두 강주리가 나오는 이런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께서 혼자 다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사용하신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건 오늘의 시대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천주교회가 부패하고 타락했을 때 독일의 마틴 루터 그 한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은 종교개혁을 하게 하셨고 교회를 흔들어 깨웠고 성직자들의 전유물이었던 독점물이었던 성경을 이제 일반 사람들에게도 누구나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하나님이 마틴 루터를 사용하신 거죠. 이 미국의 역사에도 저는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무신론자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노예 해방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이 시대 속에, 이 공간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곳에 부르셔서 이곳에 있게 하시고 오늘 대림절 셋째 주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곳에 있는 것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이고 구원의 경륜이고 여러분과 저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역사의 시간 속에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 소명 가운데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세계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 없이도 얼마든지 이뤄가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을 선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소명의 자리로 부르셨다. 그 주도권이 내가 믿음 좋아서 이곳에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뭐 착한 일에서 선택받은 게 아니라 그 소명의 주도권이 바로 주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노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선택과 부르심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됩니다. 어떤 뭐 목사라든지 안수받은 사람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소명자입니다. 우리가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소명자다. 지난주에 눈이 많이 왔어요. 눈이 많이 와서 제가 눈밭에 가서 사진 하나 찍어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저렇게 발자국들이 있는데 누군가 여러분 한 사람이 걸어가는 발자국 옆에 또 다른 사람의 발자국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역사의 주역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동역자로 함께 곁에서 도와가며 여러분과 함께 역사를 써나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소명자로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오늘도 이뤄가신다. 생각해보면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선택하심, 그 부르심에 대해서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다음에 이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 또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누구에게 말씀 증거를 맡길까? 여러분, 제가 이 설교 강단에 서 있는 이것이 무한정 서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오늘 이 시간도 이제 은퇴를 하시고 강단을 내려오는 목회자들이 있고, 국내외 또는 오지에서 선교 사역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 은퇴하고 물러서는 그런 선교사들, 주의 종들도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이 귀한 직분이 영원한 것이 아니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무한한 감사 가운데 말씀을 전합니다. 누구에게 예배의 일을 맡길까? 누구에게 관리의 일을 맡길까? 누구에게 관리 또는 뭐 미디어 일을 맡길까? 또 중보기도의 일을 맡길까? 또 운전의 일을 맡길까? 하나님이 지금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서 우리가 함께 그 마음을 읽어갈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멸하지 못하게 할 그 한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는 의인 열 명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병들고 약한 자들을 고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일들을 하시는데, 그래도 아직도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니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고 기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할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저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이 되어서 병든 자를 돌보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발이 되어서 예수님이 못다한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는 자들을 주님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성도로 부르셨는데 그냥 직분만 걸어놓을 게 아니라 몸으로 주의 손과 주의 발이 되어 섬길, 헌신할 일꾼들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많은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니 그 감격과 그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린 채 그저 덤덤하게 그런 어떤 첫사랑이 없고 그저 밋밋한 신앙생활을 하는 교인들이 많아지고 있지는 않은가. 그 구원의 감격을 상실하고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어떤 부자가 유명한 화가를 찾아가서 자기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며칠 뒤 그림이 완성되어서 화가가 그 그림을 들고서 그 사람에게 찾아갔는데 부자가 딱 그 그림을 보니까 잘 그리긴 그렸는데 그리면은 천만 원을 주기로 했는데 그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돈이 너무 아깝다. 그래가지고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딜 봐서 나란 말이요? 전혀 닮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그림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값을 확 깎아줄 줄 알았는데 이 화가는 아무 말 하지 않고 다시는 이 그림을 사지 않겠다고 계약서를 좀 써달라는 거예요. 그 계약서를 써줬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에 부자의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네가 전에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한 그 화가가 연 전시회에 내가 가봤는데 자네와 닮은 그림이 있더군. 그런데 빨리 가보는 게 좋을 거야. 그 친구의 얘기를 듣고 이제 부자가 전시회에 가봤더니 정말로 자신의 초상화가 다 걸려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초상화 밑에 제목이 붙어 있는데 그 제목이 뭐라고 붙어 있느냐? 어떤 도둑놈. 예.
그래서 부자는 더 이상 망신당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황급히 그림을 사겠다고 화가에게 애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가가 부른 값이 열 배, 천만 원의 열 배나 되는 돈을 울며 겨자 먹기로 사서 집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는 영원히 멸망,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었는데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설마 오늘 잊고 살지는 않는지. 우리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하고 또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그 은혜를 망각하고 살지는 않는지. 우리가 인생의 어려운 고비를 지날 때 하나님이 이번 꼭 도와주시면 앞으로는 더욱 열심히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하고 정말 철석같이 약속했던 그 약속을, 서약을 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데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드리면, 아니 왜 원하지도 않은 구원을 주시고 또 원치 않은 은혜 주시면서 뭐 본전 생각나서 하나님이 본전 찾으시려고 그러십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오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일꾼으로 찾으시는 것은 내가 구원했으니까 네가 이만한 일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래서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물론 구원받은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빚진 자의 마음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섬김을 강조하는 것일 뿐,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그 하찮은 의무감, 그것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오늘 일꾼으로 부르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건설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이 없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지? 그건 착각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없어도 하나님은 혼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명자로 부르시는 이유는 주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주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
본문 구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로 소명자로 부른 것은 어떤 의무감이나 하나님이 우리 일을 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른 게 아니라 주의 사랑 안에 여러분과 제가 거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소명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무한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기회입니다. 설교자인 제가 설교를 하는 이 결과물보다 사실은 하나님이 이 설교를 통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에게 엄청난 많은 사랑을 저에게 주시고 또 그걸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설교라고 하는 이것이 때로는 저에게 힘들고 고된 작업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누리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짧지만 어떤 단기 선교 여행을 한다든지 또 때로는 어떤 분은 매년 휴가를 반납하고 장애인분들을 모시고 어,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에, 휴가 다 쓰면서 어, 교회 버스로 운전해서 그 장애인분들을 섬기고 뭐 이런 분들 있는데 바깥에서 보면은 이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자기 돈 쓰면서 휴가 다 반납하면서 이게 뭐 하는 것인가. 그러나 그런 섬김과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사랑이 그곳에 있고 그것을 누리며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소명자를 주님께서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주님이 소명자를 친구로 불러주신다. 찬양대로 섬기는 여러분에게 주님이 여러분을 친구로 불러주신다. 운전으로 대학생들을 봉사하고 어, 섬기는 분들을 주님이 그를 향해서 너를 친구라고 불러주겠다. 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여러분, 이 친구라고 하는 것은 돈 받고 하는 관계가 아니죠. 친구는. 그죠? 친구는 뭐 시켜가지고 하는 상하 관계가 아닙니다. 친구는 어떤 관계예요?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친구는 마음이 통하니까 함께하는 거 아니겠어요? 주님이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 구원했으니까 네가 이만큼 일해라, 이런 의무감이나 책임을 떠맡기는 게 아니라 친구로 불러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는다, 이뤄간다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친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명자로 부르신 것은 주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기 위해서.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일꾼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 안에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가기 싫은 거 억지로 가게 하고, 또 요즘 교인들은 원불교 신자들이 많잖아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하고 억지로 가라는 게 아니에요. 너희 안에 나의 기쁨이, 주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일감을 맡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흔히 사람들은 이 전문 산악인들이요, 그토록 험하고 그렇게 춥고 그렇게 고생스러운 그 세계의 최고봉들을 오르는 산악인들을, 아, 왜 저 산을, 높은 산을 올라가느냐고. 그냥 뜨뜻한 어? 집에 누워가지고 테레비나 보고 있지, 에베레스트 산 보고 있고 히말라야 산 보면 되지, 뭘 굳이 거길 가느냐고 사람들 그렇게 말할지 몰라요. 물론 그렇게 높은 산을 올라갈 때 살을 에는 듯한 추위와 뼈를 깎는 듯한 고통이 있지만은요, 그러나 그 산 정상에 딱 올라가면 내가 이대로 죽어도 좋다라고 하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거 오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겁니다. 왜 마라톤을 그렇게 힘껏 달리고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왜 달리냐고, 달리는 게 뭐가 좋으냐고. 그런데요, 마라톤을 완주하고 피니시 라인을 딱 통과했을 때 그 희열, 그 감격, 그 환희, 그 기쁨, 이건요, 달리지 않은 사람은 꿈도 못 꾸고 알지도 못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 때로 욕도 먹고 때로 힘들지만은요, 거기에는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주님 품에 모든 것을 다 쏟고 탁 안길 때, 주께서 우리를 안아주실 때 거기에는 놀라운 기쁨과 평화가 있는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 인생 활 시위를 떠나 화살처럼 쏜살같이 신속히 날아가잖아요. 아, 돌아보니까 벌써 십이월이에요. 돌아보니까 오 년이고 돌아보니까 십 년이고 우리 인생 그대로 내버려두면 다 녹쓰는 인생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녹쓰는 것보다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내 건강도 쓰고 내 물질도 쓰고 내 시간도 들여서 차라리 주님 앞에 달아 없어지는 게 낫지 않아요? 어차피 그냥 내버려도 녹쓰는 거. 그 짧은 인생에서 주를 위해서 소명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술집에서, 골프장에서, 여행에서 누리지 못하는 영원한 기쁨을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명자로 부르시는 이유는 영원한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소명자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교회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기 위함이다. 이스라엘에 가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러는데 정말 이 무화과 열매를 말려가지고 이걸 먹으면요, 당도가 그렇게 답니다. 아주 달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또 유대 광야만 있는 게 아니라요, 또 주변의 지역에 갈릴리 호수도 있고 그래서 이 포도 농사가 잘 됩니다. 포도 열매가 무럭무럭 그냥 주렁주렁 예, 달리게 되는데 주님 이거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제자를 삼고 내가 너에게 일감을 맡긴 건 너의 삶이 풍성해지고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부른 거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땀 흘려 일해도 대가가 있습니다. 그죠? 시급 있고 주급 있고 월급 있잖아요. 하물며 주님을 위해서 일할 때 왜 열매가 없겠습니까? 누가 열매가 없다고 말합니까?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때론 속을 썩이는 아이도 있고 반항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저런 아이들 사랑으로 보담고 잘 가르쳐서 일 년 혹은 삼 년 뒤에 졸업시키고 나면은요, 열매가 맺힙니다. 제자라고 하는 열매예요. 그래서 철없던 아이들이 졸업하고 스승의 날이다 뭐다 해가지고 오면은 고맙습니다 선생님, 스승님 그러면 그 보람이죠. 제자를 얻는 그 열매죠. 그러므로 일하는 자에게, 소명자로 부름받아 섬기는 자에게 열매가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결산할 때 주님께서 반드시 열매를 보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열매가 맺혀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주 안에서 맺는 열매는 영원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노력한 자에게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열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 이 땅에서의 열매입니다. 금방 잊혀집니다. 아무리 위대한 업적도 역사 속에, 시간 속에 빛이 발해버리고 맙니다. 다 먼지처럼 사라지는 열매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드리는, 그리고 헌신하여 얻는 열매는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섬김에서 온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고, 또 요한계시록에 나온 대로 하나님 나라 백보좌에 있는 행위의 책에, 생명의 책에 우리의 열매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섬김을 다 기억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열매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거를 생각할 때는 조금도 억울하지 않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조금도 힘들지 않습니다. 하늘 창고에 보화를 쌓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소명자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자라는 소명의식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업 현장에 있더라도 나는 소명자이다.
그러기에 정직하고 그렇게 해야 성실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부르심 가운데 각 탤런트가 달라요. 각 은사가 다릅니다. 할 수 있는 역할이 달라요. 그 부르심 가운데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섬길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 기쁨, 그리고 영원한 열매를 풍성히 맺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천십팔 년 돌아보니 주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구원의 기쁨을 상실한 채 아무 열매 없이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에는, 아니 남은 나의 인생에서는 정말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이곳에 세우셨다고 하는 소명의식을 갖고 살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남은 인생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팔 년 이제 십이월 이제 저물어가는 해에 주님 앞에 겸허하게 고개를 숙입니다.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이제 추수할 때가 되어 일꾼을 부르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저 직분만 자랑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불충하고 게으른 모습으로 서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친구로 부르신 것이요 우리에게 사랑과 기쁨과 영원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것 바라보고 천국의 보화를 쌓으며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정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또 우리를 추수할 때에 정말로 일꾼으로 부르셔서 소명자로 부르시고 또 친구라고 불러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한 해를 결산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정말 연약한 열매들이 무엇이 있는지 정말 주님 앞에 정말 겸허하게 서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부족하고 게으르고 나태한 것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이제는 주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해서 앞으로 살아드리는 소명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늘나라 보화 창고에 많은 것들을 쌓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